저는 Neoauto 김종범입니다. 저희 제품을 구매한 고객께서 12월 14일 저녁 9시 40분경에 플라스틱 제품이 녹은 사진을 문자로 주셨는데요. 이후에 12월 15일 날 방문해서 당시 사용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드렸는데, 창문도 다 열고 후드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는데 플라스틱이 이렇게 녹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상식적으로 볼 때는 창문도 열고 후드가 켠 상태에서 작업을 하면 실내 온도가 크게 올라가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 고객님이 그렇게 되셨다고 하기 때문에 똑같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테스트에 진행하는 trailer는 고객님이 사진으로 보내주신 플라스틱 녹은 제품과 동일한 차체 사이즈, 동일한 환풍기, 동일한 창문 크기를 가지고 있고 사용하신 화구도 동일하고 배치도 똑같은 제품입니다. 보내주신 사진에 의하면 천장에 부착된 환풍기가 녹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온도 감지 센서를 부착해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4일 남양주 기온은 마이너스 2도에서 마이너스 11도까지 매우 추운 날씨였는데요. 지금 테스트를 진행하는 평택시 기온은 마이너스 4도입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간택기의 3개 화구를 모두 켜고 화력을 키울 거고요. 매 30분마다 온도를 체크하겠습니다. 비디오는 일체 편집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보실 수 있도록 세콤 감시 카메라에 잘 보이는 위치에서 실시하고 있고요. 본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녹화될 예정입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간택기 3구 모두 불을 세게 켠 상태이고요. 후드 동작하고 있고 가까운 곳에 열을 감지할 수 있도록 감지 센서를 붙여놨습니다. 현재 기온은 마이너스 1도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30분마다 온도를 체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한 지 30분 정도 지났고요. 10시 45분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11시 15분이 16분이 지났습니다. 30분 정도 지났으니까 온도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지금 불은 최대한으로 끄 켜져 있고 물도 제대로 끓고 있습니다. 수증기가 천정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 3개 다 불이 화력이 최대로 켜져 있습니다. 현재 온도는 4도입니다. 천장에 설치된 센서 온도고요. 30분이 지난 상태로 지금 현재 4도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얼마의 온도 변화가 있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간이 30분이 지나서 지금은 46분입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불을 켜기 시작한 지 1시간이 지났고요. 1시간 지났으니까 내부 온도가 얼마나 올라갔는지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간택기 3개를 가지고 1시간째 계속해서 불을 켜고 있고요. 화력이나 물이 끓는 것도 최대 화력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설치된 센서의 온도를 확인하겠습니다. 4도를 가지치고 있습니다. 변화가 없는데요. 지금 1시간이 지났고 또 30분 있다가 다시 한번 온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12시 19분으로 30분 이상이 지났고요. 온도 변화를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1시간 반이 지났고 계속해서 물은 잘 끓고 있고 중앙에 있는 화구도 화력을 충분히 뽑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센서도 문제없이 달려있고요. 지금 온도는 여전히 4도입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30분 후에 약 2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온도를 체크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46분. 불 켜기 시작한 지 이제 2시간이 지났고요. 내부 온도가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12시가 되니까 해가 뜨고 햇볕이 들어서 좀 전체적으로 온도는 올라간 것 같네요. 보시다시피 계속 세개 화구는 물이 잘 끓고 있고 불도 충분한 화력으로 잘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2시간이 지났고요. 온도계도 문제없이 달려있고 온도를 확인하겠습니다. 2도로 온도가 오히려 내려갔네요. 현재 2시간이 넘도록 계속 해방하고 3개를 풀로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온도의 변화는 오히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한번 체크하러 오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시 19분인데요. 가스가 20kg 가스통이 3시간이 되기 전에 다 닳아버렸습니다. 지금 이 새 가스통을 아침에 10시 20분에 장착을 했던 거고요. 지금 2시간 20분 정도 만에 간택기를 최대로 돌렸더니 가스는 다 닳았고 온도는 0도입니다. 보시다시피 천장에 플라스틱이 녹거나 온도가 심지어 올라가지도 않았기 때문에 우려하시는 대로 문을 열고 환풍기를 켜고 사용했을 때는 실내 온도가 높아져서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온도 센서도 문제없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물은 저희가 한번 중간에 보충을 해서 남아있는 상태고, 가스는 20kg를 모두 소모해서 현재 꺼진 상태입니다. 창문은 하나만 열었고 한 개는 닫혀있는 상태로 작업을 했고요.
환풍기가 켜져 있으면 실내 온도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여기서 테스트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